누군가 한 템포 늦게 시험을 치러 오자 강의실은 술렁이기 시작합니다. 클럽 죽순이의 술 담배 좋아하고 허구한 날 남자 갈아치운다, 어디에 점이 있네, 몸매는 어떻네 등등 기묘한 소문의 중심이자 모두가 주목하는 불문과 십 학번 구재희. 일바로 시험을 마치고 나가려는데
딱 봐. 점 없고 꽉 찬 에이 발.
훗날 불어불문학과의 전설이 된 구재희의 난 이후 재희의 별명은 기역 지읒 히읗에서 미친년으로 진화했다.
그때 흥수가 불을 착! 교내 흡연은 건강에 해롭습니다. 아니 모든 흡연이.
술이나 먹으러 가자. 아, 술을 끊든가 해야지 진짜.
아, 나도 아, 술 얘기만 나와도 너 토할 것 같아. 다신 안 마실 거야. 마시면 진짜 인간도 아니야. 인간 아님.
자취방도 드나들고 죽이 척척 맞는 베프인데 다른 점은 이겁니다.
야, 얘기 좀 해봐. 잘생겼어? 몇 살이야?
아, 몰라, 다시 안 만날 거야.
왜? 별로였어?
느낌이 빡 왔는데 얘 막 사랑부터 하려고 들 것 같아. 부담스러워.
그게 왜 문제야?
사랑에 진심인 재희와 달리 사랑이 질색팔색인 흥수. 그래도 마음을 터놓을 수 있는 건 서로뿐이라 한 집에서 동거동락하기 시작하죠. 자, 이제 스물셋. 둘의 인생도 조금씩 진전됩니다. 흥수는 단편소설 공모전에 낼 원고를 준비하고 재희는 사랑을 시작했네요.
볼드모트냐? 남친을 남친이라 부르지 못하게?
비밀연애 섹시하잖아.
남자가 자기 이름과 시간을 내주지 않는 것만큼 구린 게 없어. 특히 연애에서. 안 불안하냐?
난 눈치 보고 계산하고 머리 굴리지 않아. 그 시간에 연애를 하지.
어, 넌 또 뭐 때문에 그러는데.
근데 이 남친 좀 수상합니다.
내 전화는 안 받으면서 다른 여자 어 페북엔 좋아요 눌렀어. 이상하지 않아?
야, 이 새끼 조져.
그래서 조졌더니 조져지는 쪽은 나였다.
야! 넌 지금 내가 왜 화났는지도 모르지? 너가 지금 날 못 믿고 있잖아. 난 그게 제일 속상한 거라고. 정말 몰라? 너가 훨씬 예쁘잖아.
어허 참.
뭐하냐?
나 사랑에 빠진 것 같아.
네, 다음 환자분.
보고 싶어. 그 사람이. 너무너무.
하지만 사건은 대학 축제날 터집니다. 주전 파트를 맡아 고생하는 남친 선우 오빠를 위해 응원차 바리바리 싸들고 가보는데,
간식은 모자르죠? 누구야?
어.
아! 선우 오빠 누나시죠? 안녕하세요. 처음 봬요. 음. 누나라며. 친누나라며.
아, 야! 내가 언제 그딴 소리 했어.
미안한데 쪽팔려서 먼저 갈게요.
어찌나 그게 아니라 내가 얘한테 그냥 좀 잘해준 거 가지고 얘가 오해하는 거야. 어?
가스락.
아, 그게 아니야. 진짜로 내가. 아, 진짜. 야, 너 같으면 너 같은 애랑 연애하겠냐?
너 같은 애?
너 강의실에서 가슴 까잖아. 남자애들 다 보는 앞에서. 클럽 죽순이에 매번 남자들 갈아치우는 걸로 학교에서 널 모르는 사람이 없는데 너 같은 걸레랑 진지하게 만나겠냐?
막걸리 어택!
아이씨.
더 센 막걸리 어택! 생애 최악의 비참한 밤.
이태원? 갑자기?
잔말 말고 튀어와. 나 오늘 이태원 찢을 거니까.
천천히 마시고 있어. 나 누구 좀 만나고 갈게.
잔말 말고 이태원으로 튀어와.
하지만 흥수는 오지 않았고,
아, 노크 좀 해.
온다며. 온다고 했잖아. 온다고 했는데 안 왔잖아, 네가. 내가 너 얼마나 기다렸는데!
야, 씨, 남부 네 남친이랑 싸울 때마다 출동하는 호구냐? 못 갈 이유가 있으니까 안 갔지. 아, 진짜 씨. 다들 못 잡아먹어서 한 달이야, 씨. 뭐야? 너 무슨 일 있었어?
씨발, 어떤 새끼가 이랬어? 씨발, 어떤 새끼야.
네, 이 영화의 포인트는 리얼함이라고 생각합니다. 삶에 대한 철학이 채 여물진 않았지만 추진력만큼은 생애 최강급인, 타인의 취향보다는 자신의 충동에 맞춰 사는 이십 대 아싸 두 명이 이 빡빡한 한국 정서의 핏을 딱 맞춰 살다 보니 벌어지는 사건과 고민과 애환을 담았는데요. 둘 사이에 완벽한 우정이 자리잡게 되면서 충실한 성장 서사가 빚어졌습니다.
영화를 보다 보면 둘의 차이점을 헤아려보게 됩니다. 흥수는 하고 싶은 게 너무 뚜렷해서 사랑, 연애 등 잔가지를 쳐내고 살고, 재희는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다 받아들여 끌어안습니다. 관객 각자가 둘 중 누구와 가까운가에 따라 이입하는 포인트가 달라지겠죠. 파친코의 노상현, 파묘의 김고은의 생활 연기를 볼 수 있어 즐거웠고 괜히 감정적이고 기교 부리지 않고 그저 솔직하고 공감 갔던 청춘 드라마였습니다. 한참은 다른, 그치만 때로는 같은 곳을 바라보는 두 남녀의 이십, 삼십 대를 감각적이고 디테일하게 담아낸 영화 대도시의 사랑법은 지금 극장에서 절찬리에 상영 중입니다. 지금까지 기묘한 케이지의 케이지였습니다.
누가 뭐라 그래도 난 네 편이야. 나는 너 이해하는데.
네가 뭔데 날 이해해!